네, 갑자기 끊겨갖고 이어서 하겠습니다. 아무튼 그 원래 이제 데이터 프레임이 이렇게 생겼는데 우리가 이제 stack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바뀌게 되죠. 근데 이게 우리가 원하는 형태는 아니고, 그쵸? 여기에서 한 번 더 해야 돼. 요거를 한 번 더 해주면은 요런 형태가 되는데 이게 우리가 왠지 좀 그 원하는 형태인 것 같죠. 0부터 8까지 이렇게 인덱스가 0부터 8까지 쭉 있어갖고 이 인덱스 0은 첫 번째 observation을 뜻하고 이런 게 이제 명확하게 정리가 잘 되어 있고, 그쵸? 그래서 각 행은 이제 observation을 의미한다. 그 다음에 각각의 column은 변수를 의미한다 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이제 요거는 이제 어떤 그 주를 나타내는 범주형 변수, 여기 이제 두 번째는 이제 과일의 종류를 나타내는 또 범주형 변수, 그다음에 요거는 연속형까지는 아니겠지만 아무튼 연속형 변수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여기는 이제 column들의 이제 변수들이, 그 다음에 행에는 observation이 있고 각각에는 이제 하나씩 관측치가 들어가 있죠. 얘는 왜 tidy하지 않냐? 얘는 뭐가 문제냐? 요거의 인덱스를 보시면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인덱스가 여기는 multi index로 돼 있죠. 그러니까 원래 데이터는 지금 원래 데이터가 얘였잖아요. 얘의 인덱스는 텍사스, 애리조나, 플로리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근데 지금 stack을 하니까 single index가 multi index로 변했죠. 일단 더 복잡해졌습니다. 근데 지금 이 multi index 텍사스 애플, 텍사스 오렌지 뭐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인덱스로 들어가야 될 게 아니고 얘는 지금 요렇게 묶어서 하나의 변수, 요렇게 묶어서 지금 하나의 변수로 들어가야 돼요. 그리고 인덱스는 요것도 틀렸고 요것도 틀렸고 이제 여기 있는 인덱스 형태처럼 되어야 되는데 이거는 그냥 0부터 9까지 observation들의 이제 숫자들을 그냥 쭉 나열해 가지고 indexing이 잘 되어 있죠. 그래서 이런 형태로 일단 만들어 줘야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요거를 뭐 레벨 1, 레벨 0, 그 다음에 그 변수형, 이게 이름이 좀 불편하니까 요 이름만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지금 tidy예요. 이미 지금 tidy인데 그냥 제가 좀 불편해 가지고 이름만 바꿔주면 레벨 0을 그룹 뭐 1로 하고 그 다음에 레벨 underbar 1은 그룹 2로 바꿔주고 그 다음에 정수 0은 X로 바꿔줘라. 요런 이제 mapping을 dictionary 형태로 전달을 하면은 요 이름들이 변화했죠. 그렇죠? 그러니까 요 데이터 형태가 되어야지 우리가 뭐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갖고 지금 이제 이 데이터가 왜 좋냐면은 여기에 이걸 제가 잠깐 이제 요거로 바뀌었습니다. 요거로 바꾸고 그럼 이렇게 되죠. 여기에서 column 하면은 그룹 1, 2, 그 다음에 X. 그러니까 이거를 가지고 어떤 열을 선택하는 거. 그러니까 그룹 1, 그 다음 뭐 X 뭐 이렇게 선택하는 것도 쉽고 인덱스도 0부터 9까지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그런 자주 사용하는 인덱스로 잘 들어가 있죠. 그래서 얘를 바탕으로 뭐를 할 수 있냐면은 뭐 query 같은 거를 해갖고 그룹 1이 텍사스이고 그 그룹 2가 오렌지 혹은 뭐 바나나이고 그다음에 X가 뭐 10보다 큰 뭐 그런 애들을 골라라, 이렇게 이제 뽑을 수도 있고요. 그쵸? 아니면은 그 그룹 1을 바탕으로 group by를 해가지고 뭐 각각의 카운트를 구하라, 뭐 이렇게 할 수도 있죠. 그러니까 그 그룹 1을 기준으로 group by를 하고 summation x로 구하라, 뭐 이렇게 할 수 있고 그러면 텍사스하고 40, 10, 12 더하면은 50, 62 뭐 이런 식으로 그렇게 또 데이터 프레임을 정리할 수도 있고 다양한 연산들을 할 수가 있는데 얘는 지금 그냥 모양이 이렇게 되어 보이긴 하는데 이거의 column은 일단 여기에서 column을 찍어 보면은 column 그런 거는 이제 없다고 하고 인덱스를 하면은 이상한 multi index로 나오고 그러니까 그 query를 뭐 어떻게 걸어야 될지 group by는 어떻게 해야 될지 이런 게 되게 난감하죠. 그렇죠? 그래서 우선 요게 정리가 잘 된 데이터, 요거는 정리가 되지 않은 데이터. 그렇죠? 요거 두 개는 그 query나 그 group by 같은 연산을 하기가 불편한 형태. 그 다음 밑에 요게 group by나 query 연산을 하기에 적절한 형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렇게 좀 계속 관찰을 해보니까 무슨 느낌이 드냐면은 일단 tidy 데이터는요, 요렇게 세로로 길어야 돼요. 가로로 긴 게 아니고. 그러니까 wide form이 아니고 long form이어야 됩니다. 이거 되게 중요해요.
그 헤들리 위컴 그 책에 보면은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일단 요렇게 만드는 게 좋아요. 이거는 tidy하지 않을 확률이 높습니다. 뭐 무조건 이제 요렇게 길게 되어 있어 무조건 tidy하지 않냐 뭐 그런 건 아니지만 그쵸? 꼭 그런 건 아니지만 보통은 이제 이렇게 긴 요런 매트릭스 형태가 tidy한 형태의 확률이 되게 높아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해야 될 작업은 이렇게 길게 있는 거를 이렇게 넓게 퍼져 있는 거를 길게 이렇게 바꿔주는 작업을 주로 합니다. 이게 꼭 맞지는 않거든요. 꼭 맞지는 않은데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꼭 맞지 않는 이유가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여기에 뭐 0, 그다음 x1, x2, x3, 그럼 뭐 3, 2, 2, 그다음에 observation 1, 2, 1, 마이너스 1, 뭐 요렇게 되어 있다. 그럼 얘도 tidy죠. 얘는 이제 옆으로 길지만, 그쵸? 그래서 무조건 이제 그 가로 세로 비교해 갖고 세로가 더 크면 뭐 tidy하고 아니면 아니고 뭐 그런 건 아니에요. 그런 건 아닌데 보통 우리가 만나는 데이터 형태가 그 세로로 긴 형태면은 좋은 데이터의 확률이 높다. 그래서 일단 세로로 길게 만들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게 중요합니다. 요건 제가 쓰진 않겠어요. 좀 부정확하니까. 설명은 여기 들어가면은 헤들리 위컴, 네. Long wide 이렇게 있을 거예요. Long form, 그쵸? 그래서 아예 뭐 pivot longer, pivot wider 막 이런 식으로 변수 이름을 쓸 정도로 일단 넓은 거보다 긴 형태로 이렇게 만드는 게 좋다라는 거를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그 예제, 그러니까 첫 번째 free는 stack이랑 리셋을 하는 거예요. Stack을 쓴 다음에 그 다음에 reset index를 하면 된다. 그리고 바로 두 번째 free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되게 이게 뭐지 뭐지 계속 그러실 것 같은데 쓰다 보면은 아마 이해 되실 겁니다. 제가 이따 한번 정리를 또 할 거예요. Free 이는 melt인데 일단 그 free는 어떻게 시작하냐면은 데이터 프레임을 저렇게 못 불러왔다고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관찰을 했고 이거 다 지우고 하여튼 index column equal 0이라는 옵션을 제가 몰라가지고 그냥 불러왔습니다. 이럴 수도 있잖아요. 그쵸? 이렇게 했다는 거죠. 이렇게 불러왔다는 겁니다. 뭐 큰 잘못한 건 아니잖아요. 그쵸? 하여튼 이 형태에서 그럼 결과적으로 요 데이터 프레임을 만드는 과정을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에서는 일단 이거 이름 좀 바꿉시다. 이게 너무 불편해서 얘를 그룹 1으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바꿔주고 네, 이렇게 바꿔주고, 그쵸? 그 다음에는 뭘 하냐면은 그냥 melt를 치면은 돼요. 사실 되는 건 아니고 하나 더 해야 되는데 melt를 치면은 일단 이렇게 세로로 긴 형태로 바뀌었죠. 그래서 됐다 싶었는데 뭔가 좀 이상하죠. 그쵸? 보니까 이게 그룹 1이 여기 좀 이상하게 돼 있죠. 그쵸? 그래서 왜 이게 얘가 왜 이렇게 된 거야? 라고 좀 관찰을 해보니까 왜 얘가 이렇게 됐는지 관찰해 보니까 그냥 단순합니다. 정말 단순 무식하게 얘를 여기다가 이렇게 했어요. <laughs> 얘를 여기 이렇게 붙이고 얘를 이렇게 붙여주고 얘를 이렇게 붙여주고 이렇게 했죠. 그렇죠? 이렇게 세로로 길게 만들라니까 그냥 이렇게 그냥 갖다 붙인 겁니다. 그렇죠? 밑으로 쭉쭉쭉쭉 갖다 붙였는데 우리가 만들어야 될 모양을 이제 잠깐 관찰을 해보니까 일단 여기에서 갖다 붙여야 되는 건 맞는데 지금 좀 이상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값에 이렇게 들어가면 되는 게 아니고 얘만 들어가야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면은 얘만 갖다 붙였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애플하고 이렇게 붙이고 그다음에 오렌지하고 이렇게 붙이고 바나나하고 이렇게 붙이고, 그렇죠? 이렇게 하면은 이제 요만큼만 갖다 붙이고 그 다음에 그럼 얘는 어떻게 하냐? 얘는 그냥 알아서 여기 이제 그 텍사스 1이 아니고 얘도 텍사스, 텍사스. 그 다음에 여기는 아, 아니 아니 아니지 아니지. 여기에 그냥 맞춰가지고 이거 이거 보고 맞춰서 애플은 텍사스, 그 다음 애플 0인 거는 애플 0인 거는 플로리다, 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아, F9, 애플 9 요거는 애리조나, 그 다음에 플로리다, 그 다음에 오렌지 17, 14죠. 그러면 또 텍사스, 애리조나, 플로리다 이런 식으로 그냥 알아서 이렇게 쫙 들어갔으면 좋겠죠. 알아서 잘 들어갑니다. 뭐만 주면은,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 전체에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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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있는 요, 아니 뒤에 있는 요 세 개만 지금 이렇게 세로로 길게 만들고 싶잖아요. 그리고 얘는 그렇게 만들고 싶지 않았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만들고 싶지 않았던 애를 여기 아이디로 전달을 해줘요. 그럼 이렇게 돼요. 그럼 우리가 원하는, 제가 아까 방금 손으로 막 어설프게 썼던 그 테이블이 만들어지죠. 그쵸? 뭐 여기에서 굳이 뭐 더 하면은 rename, 이거는 안 해도 되죠. 사실 이미 tidy합니다. Columns 그냥 앞에랑 이제 똑같은 결과가 나오면 좋으니까 이렇게 하면 되죠. 그쵸? 이렇게 하면은 여기 있는 데이터 프레임이랑 똑같은 게 되죠. 그래갖고 요 두 풀이만 잘 기억하시면 돼요. 그 하나는 stack이랑 reset index를 사용하는 거고, 하나는 melt하고 뭐를 쓰는 거다? 옵션 요거를 이제 잘 주면은 되죠. 잠깐 살펴보면 그 stack은 뭐냐면은 stack은 현재 구조에서, 그러니까 현재 인덱스가 있는 구조에서 더 복잡한 이런 이 multi index로 바꿔줘요. 그러니까 지금 있는 요 표를 굉장히 꼼꼼하게 공부를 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이런 그러니까 free 1은 일단 꼼꼼하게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리셋을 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꼼꼼하게 인덱스를 정리하고 그 다음에 인덱스를 리셋시키는 기법입니다. 그러니까 얘는 지금 그 텍사스 이렇게 되어 있고 이 중에 또 애플, 오렌지, 바나나, 그 다음에 애리조나 또 애플, 오렌지, 바나나 뭐 이렇게 이제 되어 있는 거잖아요. 이렇게 이게 공부를 해요. 요 테이블을 보고 아, 이거는 이거다 이렇게 막 공부를 하고 이거는 이제 첫 번째니까 이제 인덱스 1, 이거는 인덱스 이 데이터는 두 개의 인덱스로 구분할 수가 있구나. 그 다음에 여기에서 우리가 관심이 있는 x는 이제 뭐 12, 그 다음에 텍사스의 5, 오렌지니까 10, 그 다음 텍사스의 B, 바나나니까 40 이런 식으로 해서 이거를 만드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인덱스를 일단 굉장히 복잡하게 해서 데이터를 구조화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stack이에요. 지금 제가 말한 과정이 인덱스를 multi index는 뭐든 이제 굉장히 이제 복잡하게 만들어 가지고 데이터를 잘 구조화해요. 그 다음에 구조화된 상태에서 인덱스를 다 날려버려요. multi index를 다 날려버리고 그냥 하면은 multi index를 구분하기 위해서 들어갔던 이러한 것들이 변수로 빠지게 됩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이름만 바꿔주면 되죠. 그렇죠? 근데 얘 같은 경우는 그 요 데이터 있잖아요. 요거를 복잡하게 생각 안 하고 일단 굉장히 단순하게 만들어요. 정말 단순하게 그냥 여기 있는 거 붙이고 여기 있는 거 붙이고. 그러니까 이거를 아무 생각 없이 공부를 안 하죠. 그냥 데이터 안 보고 그냥 여기 있는 거 그냥 1, 2, 3, 4, 5, 6, 7, 8, 9, 10, 11, 12 observation 대로 이렇게 쭉 나열하고 끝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요거에서 이 name에서 뭐 그 텍사스, 애리조나, 플로리다, 그 다음에 애플에서 또 12, 9, 0 이렇게 그냥 정말 단순하게 아무 생각 안 하고 데이터 공부를 안 하죠. 그렇게 하고 이렇게 만든 다음에 이렇게 만들면 안 되니까 여기에 옵션을 좀 줘가지고 그거는 아니고 아무 생각 없이 해야 되는 애들이 따로 있고 우리가 그래도 좀 생각을 해야 되는 애들이 있다 해서 요 옵션을 준다. 그래서 요 옵션의 의미는 뭐냐면은 여기 있는 이 변수가 들어가는 거는 뭐냐면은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푸는 거 외의 변수를 집어넣으면 되죠. 그러니까 요 변수, 그렇죠? 느낌이 조금 달라요. 원래는 뭐 이렇게 설명하는 사람은 없고 제가 이거 너무 못 외워가지고 쓰는 게 익숙하지 않았고 옛날에 막 고민을 하면서 그냥 이런 것 같다. 스택은 일단 공부를 데이터를 굉장히 꼼꼼히 해서 multi index를 만들어주고, 그러니까 굉장히 구조화해서 잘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공부한 거를 다 이제 리셋시키는 그러한 방법이고, 두 번째는 일단 그냥 쌓는데 아무 생각 없이 쌓는데 거기에서 아무 생각 없이 쌓는 거하고 아무 생각 없이 쌓는 게 아닌 거, 그런 변수만 좀 구분해 줘 가지고 내가 그냥 쌓고 싶은 변수가 아닌 것만 id variable로 빼준다, 이렇게 제가 생각을 했어요.